우리의 지금 나 시스템이다. 지금. 그래서 이제 저는 팀도 이 시스템이라는 때는 제가 나의 팀이나 이런 모든 부분들 이렇게 기도하고 있었는데 얘기해 줘서 그래서 여기에 도전이다. 와, 저는 이게 지금 사모늘인데 한마디로 이것이 이렇게 딱 말씀을 해주시는데 제가 너무 지금도 너무 좋아요. 자기 전에도 계속 이것만 그냥 이것만 그냥 계속 묵상하면서 있었어요. 이게 복음 기도 전도 우리 사모늘 그 매일 하잖아요. 또 777 기도 매일 하잖아요. 또 올해 연도 그 처음 말씀 주셨던 거 기다려라, 집중하라, 도전하라 주셨잖아. 이것을 이렇게 딱 한마디로 묶어가지고 딱 주셨는데 이것은 그냥 응답이에요. 응답. 어떤 부분에도 다 응답으로 제게 딱 주셔서 아, 이건 너무 감사해서 계속 이 말씀의 중요성을 한 번 더 묵상한 도중에도 그러면 이 문제는 우리에게 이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문제가 아니라 내게 하나님이 지금 찾아와 주시는 그걸 이 문제 속에서 발견해주고 지금 내가 어디에 이게 이 문제에 잡혀 있는지도 한 번쯤을 뒤돌아보는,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을 떠났다 그랬는데 하나님을 모르는 거예요. 진짜 하나님에 대해서 사람들이 몰라. 그리고 나도 이렇게 들어왔지만 그 세밀한 이 사모늘 기도 속에서 다시 한번 발견되어지고 그래 그런 거야. 여기에 도전할 수 있도록 이 원단 메시지가 그대로 한꺼번에 딱 이렇게 함축해서 그냥 쏙 한 입에다가 집어넣어주는 그런 말씀을 알고 있고 이걸 말하라고 해주신 그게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게 죄와 저주와 재앙이고 이 하나님을 모르면은 우리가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이 사단에게 잡힐 수밖에 없는 이 문제는 우리에게 그냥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답을, 예수가 육신 입고 오셔서 예수로 오셔서 답을 주셨는데 하나님 만나는 길, 나의 영의 주인, 몸의 주인, 우리 집의 주인 해방받게 하시고 또 승리, 여기에 권세를.
자유를 주시고 사단으로부터 승리하고 권세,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에 대한 이 권세의 그 힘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서 그 흑암이 무너질 때는 언제냐? 그것도 이제 권세 사용할 때, 또 언약을 잡을 때, 정말 이 언약 잡고 있을 때, 정확한 언약을 잡고 있을 때 이 사단은 무너질 수밖에 없다. 이제 이 말씀을 주셔서 한목에 이 그리스도를 묵상할 수 있어서 감사했고, 마태복음 16장 16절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. 한눈에 들어올 수 있도록 그냥 눈 딱 그냥 생각만 딱 하면은 지금 이 그림이 딱 그냥 들어와져 있는 주셔서 얼마나 이게 감사한지. 우리에게 이번 주에 나의 망대도 목사님이 아주 친절하게 설명을 잘 해주셨는데 <clears throat> 우리에게 이거 이렇게 해주시면서 주신 그 만남이 그 우리 풍랑 만난 시대 사도행전 27장 24에서 25 그 우리 강단에서 주셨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놓친 거다 이제 그랬는데 그 언약이 최고로 중요한 피제사. 그러면서 옛날 성경에는 피제사 있었는데 지금은 피가 빠졌다. 이 말씀 하시면서 이 피제사가 중요한 게 이게 전부인데 이것을 빼놓게 만든 이 사단의 전략. 우리에게 이 피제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, 이분이 나의 주인이시면 다 된다는 것 강단을 통해서 이것을 들었습니다. 그러면서 우리에게 이 풍랑 만난 시대 지금 나에게 어떤 노예, 포로, 속국, 방랑 속에 있는지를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묵상해보는, 지금 나의 상태는 어디에 와 있는지, 지금 나는 나의, 그러면서 또 어제도 주셨던 말씀 속에 지금 말씀 붙잡지 않으면은 우리가 20년 전치 갖고 이렇구나 이러신다고 그랬어요. 그래, 지금 이걸 붙잡고 이 정확한 언약 올해 이 주셨고 또 올해 우리에게 주신 부분이 저는 여기다가 캠프, 이 캠프가 지금 내 속에 지금 나의 삶과 얼만큼 이것이 연관돼 있느냐, 지금 이것이 중요한 만큼 이 캠프가 전부 다 지금 같이 가지 않으면은 또 10년 뒤에 그랬었구나. 예, 그런다는 말씀을 어제 저녁에도 해주셔서 다시 한번 이런 많은 말씀들을 확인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, 이 강단을 통해서 보좌의 그 능력의 망대, 풍랑을 만나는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, 또 미래 망대 이런 걸 쭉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서 주일 강단 속에 그 내가 보좌의 능력 속에 오늘 또 그 능력이 내게 임하는 그 말씀을 붙잡고 있다면은 메시지 성취 속에 나는 가고 있다. 이제 이런 말씀을 붙잡았고, 우리 결론으로 주셨던 말씀이 3세팅, 그 3집중, 3응답, 3집중 좀 바뀌긴 했지만 집중으로 아니 우리 결론으로 주셨던 3집중, 3세팅, 3응답 이 말씀이 계속 이것과 이것을 가지고 계속 집중하고 지금 내게 이 부분을 놓고 집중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힘을 주시고 갈 수 있는, 또 생각이 계속 복음 쪽으로 생각이 날 수 있도록, 그리고 그 이제 그 산업선교 때 그 올려주셨던 간증, 그거가 그래 저분은 그 오랜 시간을 하루에 2시간씩 자꾸 하는데 이걸 정말 마음을 다하여 이 정시기도를 제대로 한 번을 못한다면은 이건 아니다. 그것도 20년 전, 30년 전에 있었던 말씀을 놓쳤기 때문에 그분은 그렇게 갖고 나는 지금 멈춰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이제 말씀을 올려주신 걸 들으면서 계속 정시기도 3원을 붙잡고 정시기도를 정확하게 시간 맞춰서 이 부분을 지금 이제 진행하고 있습니다. 오늘 또 이 주신 말씀은 하여튼 강단은 생명 하나하나를 살리려고 주신 말씀인데 이 강단을 살리려고 주시는 이 말씀이 그 다른 사람도 그겠지만 나를 향해서 주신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이 강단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하나님 강단을 놓고 기도하지 않을 수 없고 오늘 기도 수첩에는 그 교회 이제 산업선교 라고 이제 말씀을 주셨는데 교회의 망대를 아주 자세하게 정말 그 마음을 끓는 그런 마음으로 말씀을 주셔서 이 교회를 향한 나의 마음이 얼만큼 여기에다가 전 생명을 다 이게 다 실어도 교회에 다 실어도 부족할 텐데 어떤 부분에 이러고 있는지 막 이런 부분들이 많이 교회를 놓고 생각하면서 교회에 올인하는 이제 그런 분들을 보면서 기도가 되어지고 교회의 많은 구석구석에 기도가 되어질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그 동행하는 하루가 되어지시기를 기도합니다. 우리 고백 기도로 마치고 777 기도하겠습니다. 주는 그리스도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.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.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습니다. 사탄을 이긴 권세를 주셨습니다. 아멘.